애플 9월 이벤트가 대한민국 현지 시간 기준으로 9월 11일 새벽 2시에 열릴 예정입니다. 애플 제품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시면 과연 애플이 어떤 제품을 내놓을 건지 기대를 하면서 기다리실 것 같은데요. 이벤트 시작 전에 어떤 제품을 발표할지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VisionTECH입니다. 첫 번째 애플에서 발표할 예정인 제품은 세 가지 아이폰입니다. 디자인의 경우 올해 3월부터 알려진 사각형 카톡티 디자인이며 트리플 카메라와 듀얼 카메라가 적용이 된 아이폰인데 올해 아이폰 이름이 어떻게 될지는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많은 의견 중 가능성이 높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하나는 듀얼 카메라가 적용된 아이폰은 그냥 아이폰으로 불려지고 트리플 카메라가 적용된 아이폰은 아이폰 프로로 불리며 아이폰 프로는 두 가지 화면 크기로 나누어집니다. 또 한 가지 시나리오는 듀얼 카메라가 적용된 아이폰은 아이폰 11, 트리플 카메라가 적용된 아이폰은 아이폰 11 프로로 불려지며 역시 아이폰 11 프로는 두 가지 화면 크기로 나누어집니다. 색상의 경우 애플 초대장을 보면 초록, 파랑, 노랑, 빨강, 보라색이 있는데 이 색상들이 아이폰에 적용이 될 것 같으며 프로 버전의 아이폰이 아니라 기본 아이폰 라인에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디자인면을 제외하면 이번에 발표할 아이폰에 Face ID가 업그레이드가 돼서 더 넓은 각도에서 얼굴을 인식할 수 있고, AP는 A13 Bionic 칩이 탑재돼서 A12 Bionic 칩에 비해 성능 향상이 있으며 USB-C 포트가 아니라 라이트닝 포트가 유지될 것 같고, 양방향 무선 충전을 통해 아이폰으로 에어팟 같은 기기의 충전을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애플에서 발표할 예정인 제품은 애플워치입니다. 작년과는 달리 올해 애플워치 관련된 루머는 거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조용했는데, 최근 iOS 코드를 통해 올해 발표될 애플워치의 재질이 기존 알루미늄과 스테인리스 스틸에서 세라믹과 티타늄 재질로 바뀔 가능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재질 외에 다른 신기능 탑재 여부나 디자인, 화면 크기 같은 루머는 알려지지 않아 애플워치 5라기보다는 애플워치 4S의 느낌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폰, 애플워치를 제외하면 올해 애플이 발표할 제품은 아이패드와 16인치 맥북 프로 그리고 에어팟 3가 있는데, 만약 10월에 애플 이벤트가 열린다면 아이패드와 16인치 맥북 프로는 이번 9월 이벤트에서는 다뤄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에어팟 3의 경우 언제 발표가 될지 예측하기 정말 어렵지만 제 예상에는 올해 10월 이벤트가 있다면 10월에 발표를 하던지 내년 3월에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까지 100% 확률로 애플 발표 전에 예측을 했던 코인X가 9월 4일 트위터에 But there's one more thing, Steve Jobs 라는 문구를 올렸습니다. 코인X는 이 문구가 9월 이벤트에 적용이 될지 아니면 10월 혹은 내년 3월 이벤트를 의미하는지 밝히진 않았지만, 만약 이번 9월 이벤트를 의미하는 것이라면 어떤 제품을 추가로 발표할지 저마다 예상을 하고 있으며, 예상 제품으로는 아이폰 SE2, 에어팟 3 또는 저번 주 정도부터 루머로 돌고 있는 tracker 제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는 만약 애플이 One More Thing으로 제품을 소개한다면 AR 글래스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애플 발표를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애플이 AR에 엄청난 돈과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아실 텐데요. 이번에 AR 글래스를 발표한다면 제품으로 출시되는 것이 아니라 개발자를 대상으로 발표를 할 것 같고 정식 제품 출시는 적어도 1년 뒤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제 뇌피셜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이 다뤄질 가능성도 충분히 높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9월 11일에 열리는 애플 이벤트에서는 아이폰과 애플워치가 중점적으로 다뤄질 것 같으며 이 두 제품은 S 업그레이드 느낌이고 10월 이벤트가 없다면 추가적으로 아이패드를 발표할 것 같은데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같이 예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